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가 힘들 때 힘을 빼면 힘이 생긴다 이해와 탐구 그 뒷부분 있죠. 문제 푸는 거. 자, 그 부분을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교과서 백구십육 페이지를 펼치시고요. 우리 같이 문제 같이 풀면서 점검해 보도록 해요. 내용을 정리하고 말하기의 목적을 파악해보자. 제목은 뭐였죠? 힘들 때 힘을 빼면 힘이 생긴다. 그래서 첫 번째에서는 야구 경기에서 농담했었던 거. 그래서 위기 상황에서 포수의 실없는 농담 덕분에 투수가 힘을 빼고 경기를 잘 치를 수가 있었다. 남들 같았으면 여기다 힘을 주세요. 그래서 잘해야 돼. 화이팅! 너 이거 잘 던져야 돼. 힘을 주는 얘기를 했을 텐데 어, 힘을 빼는 얘기를 해서 오히려 잘, 잘 던질 수, 잘, 잘 던질 수 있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만다꼬라는 거 있었죠? 만다꼬라는 질문 덕에 불필요한 힘을 거두어 드릴 수 있었다라는 마법 같은 질문. 자, 그 다음에 우리나라 사람들은 지나치게 남의 눈을 많이 의식하는데 이럴 때 만다꼬를 떠올려 보세요. 그러면 자기 자신을 되돌아볼 수가 있다. 성찰할 수가 있다. 그리고 마라톤하는 친구 이제 사진 가지고 와서 사람들은 인생을 마라톤에 비유해서 끝없이 달리기를 권하지만 나는 달리기만 하는 것이 최선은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한다 라고 얘기했죠. 자, 그리고 이제 음악이 있었죠. 자, 강박과 약박, 음표와 쉼표가 음악의 리듬을 만들어 가듯이 인생에서도 힘을 줄 때는 주고 뺄 때는 빼야 한다라고 설명을 했었네요. 자, 여기서 말하기 목적은 뭐였죠? 인생에서 힘을 뺄 때는 빼고 줄 때는 줘야 된다라는 것과, 그리고 이제 남의 눈을 또 의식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성찰해 보도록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것이 바로 여기에 주제가 되겠네요. 자, 옆으로 넘겨서 백구십구 페이지를 펼치면 지문이 나와 있을 거예요. 자, 그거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설득 전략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자, 설득을 하려면 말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그리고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는가, 그리고 그걸 듣는 청중이 어떤 반응을 보이는가, 이 세 가지의 요소가 바로 설득을 하는 요소입니다. 첫 번째, 이성적 설득은 뭐라고 그랬지? 말을 하고 있는 이 메시지가 얼마나 논리적으로 말이 되느냐를 말하는 거예요. 자, 보시면 논리적인 근거를 들어서 그래서 말하는 이의 주장을 뒷받침하는 전략이다. 이 말이, 이 말을 할 때 이 말이 논리적으로 설득이 돼야 된다는 거야. 연역이나 귀낙 같은 논증 방법을 쓴다든지, 그래서 통계 자료라든지, 이제 왜냐하면 이런 것들 설득이 되려면 어 이제 구체적으로 이게 보여줘야 여러분들이 설득이 되잖아요. 그렇죠. 구체적으로 정확하게 보여줘야 신뢰성이 들면서 우리가 이제 설득이 되는 거죠. 메시지를 통해서 설득을 하려고 하면은. 그리고 다른 사람의 말 등을 활용해서 설득력을 높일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감성적 설득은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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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고 있는 청중이죠. 그래서 청중의 감정에 호소해서 듣는 이의 마음을 사로잡는 전략이다. 어, 선생님의 마음 한번 사로잡아 보세요. 자, 그래서 이게 감성적 설득 전략이고요. 자, 그러려면 어떻게 한다고? 유머를 사용해서 재미있게 한다든지, 그래서 즐거움을 준다든지, 또 공포심을 자극해서, 이거는 문제점을 강조해서 공포심 자극하는 경우에는 보통 이거 하지 마세요, 뭐 담배 피지 마세요, 뭐 이런 거 말할 때 보통 쓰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듣는 이의 욕망이나 동정심 같은 감정을 불러일으켜서 또 설득력을 높이기도 한다.
자, 마지막으로 인성적 설득 뭐라고 했습니까? 누가 말하느냐, 어떤 사람이 말하느냐가 중요하다고 했었죠. 자, 인성적 설득은 말하는 사람의 사람 됨됨이를 바탕으로 해서 전하는 말에 신뢰를 주는 전략이다. 그래서 말하는 사람이 얼마나 전문가인지, 말하는 사람이 얼마나 도덕적인 사람인지, 말하는 사람이 청중과 얼마나 친밀감을 가지고 있는지를 바탕으로 해서 믿을만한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면 우리가 설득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옆에 이끌기 부분을 보시면요. 상대방을 설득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설득 전략이 있는데 이성적 설득만 해야 되니? 감성적 설득만 써야 되니? 인성적 설득만 써야 되니? 생각을 해봐도 아니겠죠. 자, 설득력이 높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야? 바로 인격적으로 신뢰할 만한 사람, 인성적 설득이 돼야 되고, 논리적인 근거, 이게 이제 이성적 설득이에요. 이성적 설득이 돼야 되고, 또 상대방의 공감을 얻으려고 자, 감성적으로 설득을 해야 되고, 이 세 가지가 다 어우러져야 우리가 설득력이 높아지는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 바탕으로 해서 밑에 이제 남자애하고 여자애가 대화하고 있죠? 그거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서 볼게요. 자, 이 간에서 말하니까 이성적 설득 전략. 자, 여러분은 여기서 뭐에다가 소리, 예, 아, 이렇게 별표를 쳐야겠습니까? 이성적 설득 전략이 나타난 부분이구나. 물론 선생님이 설명을 하면서 다 얘기해 주긴 했지만, 뭐. 자, 사용해서 자신의 주장을 뒷받침한 부분을 찾아보자. 자, 그러면 어느 부분에서 나타나 있는지. 주장은 뭐였습니까? 바로 인생에서 힘이 줄 때는 주고 뺄 때는 빼야 된다라는 게 주장이었죠. 그것을 위해서 어, 이렇게 네 가지의 예를 들어서 한 거예요. 처음에 야구 경기 있었죠? 포수의 농담으로 인해서 투수가 힘을 빼고 경기를 잘 치를 수 있게 되었다. 그래갖고 원래 보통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한다고 했습니까? 오히려 힘을 주는 얘기를 한다고 그랬죠. 너 이거 얼마나 중요한 순간인지 알지? 모두 형만 쳐다보고 있어. 이번 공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지? 잘 던져야 돼. 힘내. 이렇게 오히려 힘을 내게 만드는, 오히려 힘이 들어가게 만드는 말을 해서 오히려 긴장하게 돼서 공을 못 던지게 한다는 거야. 자, 그런데 이런 절체절명의 순간에 다가와서 뭐라고 했다는 겁니까? 형, 이거 두 개 입었어? 추워? <laughs> 나이 들었네. 이런 식으로 긴장을 빼줬다는 거야. 그러니까 오히려 공을 더 잘 던질 수 있게 됐다는 거죠. 자, 그래서 힘을 빼는 거의 중요성 이런 거 설명을 하고 있었죠. 자, 마라톤 봅시다. 최선을 다해서 달릴 때도 있지만 음료를 마시면서 캬 하면서 쉬는 그 음료의 한 잔, 그 쉬는 것이 중요하다. 자, 마한다꼬라는 얘기를 했었죠. 마한다꼬 뭐 한다고? 자, 이런 식으로 질문을 던져봤다는 거야. 강연 프로그램에 출연하게 됐을 때 사실 걱정이 됐었거든요. 하지만 내가 마한다꼬 질문을 던져보니까 마한다꼬 내가 이렇게 긴장을 하지? 나는 사실 잘하잖아. 이런 식으로 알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긴장할 이유가 없잖아. 이렇게 긴장을 풀 수가 있게 됐었다. 힘을 뺄 수가 있었다.
자, 마라톤 얘기 있었죠? 친구가 마라톤 하는 친구였는데, 어, 최선을 다해서, 어, 아까 했군요. 그 다음에 이제 음악, 음악 부분을 볼게요. <laughs> 죄송합니다. 자, 음악 부분을 볼게요. 음악에서는 뭡니까? 바로 강박과 약박, 음표와 쉼표, 이것들이 합쳐져서 리듬을 만든다. 그러면서 아름다운 음악을 만들 수 있게 된다라고 했었죠. 자, 보세요. 자, 이 구체적인 지금 내용을 가지고, 지금 다 구체적인 내용을 가지고 이 사람이 말하고 싶은 게 결론적으로 뭡니까? 바로 인생에서 힘이 줄 때는 빼고, 그러니까 힘을 뺄 때는 빼야 된다라고 하는 일반적인 내용을 말하고 싶은 거죠. 자, 구체적인 내용에서 일반적인 내용 가지고, 이것도 구체적이죠. 자, 여기 이 구체적인 것들 지금 네 가지를 가지고 이 사람이 지금 일반적으로 인생에서요, 힘을 줄 때는 주고 뺄 때는 빼는 것이야 라고 지금 결론을 내리고 있죠. 자, 우리 앞에서 배웠던 논증 방식 중에 무엇입니까? 구체적인 것에서 일반적인 것으로, 구체적인 것에서 일반적인 것으로 무엇입니까? 바로 귀납의 방식이 쓰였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아, 이 메시지에서 바로 이제 귀납의 방식이 쓰여져 있구나. 귀납의 방식을 쓴 이성적 설득 전략이구나. 이렇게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밑에 내려보면 말하는 이는 자신의 간접적 또는 직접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주장을 뒷받침하고 있죠. 다양한 구체적인 사실에서 어떻습니까? 구체적인 데서 자신의 주장을 이끌어냈으므로 구체적인 데서 일반적인 것으로 이끌어냈으니까, 자, 이 이성적 설득 전략은 뭐라고 볼 수가 있다? 바로 귀납의 논증 방식을 써서 이성적 설득 전략을 쓰고 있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뒷장으로 넘겨서 백구십팔 페이지를 펼치시면요. 자, 이 강연의 내용과 말하는 이가 사용한 어떤 전략입니까? 바로 감성적 설득 전략. 감성적 설득, 누구를 건드리는 거지? 청중을 건드리는 거죠. 청중을 건드리고 있는 감성적 설득 전략을 바르게 연결을 해보자. 맨 처음에 일 번 볼게요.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 계세요? 손 한번 들어볼까요? 라고 해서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지금 나랑 공통의 관심사가 같죠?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공통의 관심사로 공감대를 형성을 하고 있죠. 주의 집중시키고 있죠. 저도 야구 중계, 야구 중계를 곧잘 보는 편인데요. 라고 해서 공감대를 형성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밑에서 듣는 이와 공통의 관심사가 있음을 말하면서 공통의 관심사가 있다, 공감대가 있다 라고 하면서 거리감을 좁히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볼게요. 자, 이 부분을 보시면 이 부분에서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바로 만다고라는 것을 설명을 하면서 예를 들 때 사투리를 굉장히 실감나게 표시를 했죠. 선생님도 할 수 있어요. 만다고 그래 쎄 빠지겠어 너. 이렇게 번역하자면 뭐하러 그렇게 열심히 하는 거니? 자, 이것도 할 수 있어요. 만다고 그 돈 주고 샀노. 아, 잘하지 않습니까? <laughs> 자, 뭐하러 그만한 돈을 들여서 쌌어. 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굉장히 실감나게 사투리를 하니까 사람들이 어때서 아하하하 재밌다 이렇게 웃었죠. 그 사투리를 실감나게 구사해서 재미와 웃음을 어, 줘서 우리 감성적 설득 전략을 쓰고 있어요.
자, 이를테면, 자, 여러분 볼게요. 이를테면 제가 강연 프로그램에 출연했다고 생각하니까 걱정이 되는 거예요. 아, 저 걱정이 됐다고요. 자, 이렇게 자신의 어려움을 솔직하게 고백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아, 저 사람이 걱정이 됐었구나라고 청중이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자, 그래서 청중으로 하여금 동정심이라는 감정을 불러일으켰으니까 이런 거를 써서 감성적 설득 전략. 자, 그 다음에, 자, 평소에 이렇게 막 잘 웃던 사람도 카메라를 정색하고 드러내면 표정이 굳죠. 결혼식 같은 데서도 신랑 신부 하객 올라오세요. 카메라 여기 보세요. 자, 밀착하시고 사십오 도 어깨 하시고 웃으세요. 하나, 둘 하면 어색하게 에이? 이렇게 웃는다고 했잖아요. 여러분들은 졸업사진 찍을 때 이? 이상하게 <laughs> 웃죠. 자, 이런 거 얘기하면 어때? 와! 이렇게 막 웃죠. 왜? 나도 그런 적이 있는데 청중등이, 청중들이 <laughs> 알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누구나 한 번쯤 겪어보았을 일을 이야기하면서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다. 그래서 재미를 유발을 했구나. 웃음을 유발을 했구나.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백구십구 페이지를 펼쳐서 아까 백구십구 페이지라고 잘못 설명했는데 아까가 백구십칠 페이지였어요. 이 지문이랑 헷갈려가지고. <laughs> 자, 어쨌든 이 강연에서 뭡니까? 체크, 체크, 체크. 인성적 설득 전략이 이루어진 부분을 파악해보자. 인성적 설득 전략이 뭐라고 했습니까? 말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가 중요한 설득의 요소가 되는 거죠. 자, 저는 카피라이터 출신이기 때문에, 아하, 저는 카피라이터 출신이기 때문에 라고 얘기를 했죠. 카피라이터가 뭐죠, 여러분? 카피라이터, 광고의 문구를 만드는 사람이죠. 자, 여러분들 광고 보시면요. 여러분들, 어, 선생님 같은 경우에 이제 광고를, 어, 광고를 보다 보면은, 어, 사실은 애플워치 같은 거 막 사고 싶다는 생각 안 들었어요. 핸드폰 받고 싶다는 생각 안 들었어요. <laughs> 자, 근데 광고를 보다 보면 막 갑자기 멋있는 애플워치가 막 팍팍팍팍 막 나오죠. 그러면서 여러분, 여러분들 애플워치 가지시면 시대에 뒤떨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이걸 가지고 싶지 않습니까? 막 이런 식으로 막 꼬시면 어떻게 돼? 넘어가죠. <laughs> 그렇죠? 자, 그리고 핸드폰 바꾸고 싶은 일도, 바꾸고 싶은 생각 일도 없었어요. 자, 그런데 앞에서 어떤다고 핸드폰 막 광고가 슈슈 나가면서 최신 핸드폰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왜? 그럼 그거 광고 보면 어때요? 어, 날 기다리고 있다고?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 사고 싶어. 막 이렇게 된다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자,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게 뭐니? 자, 내가 이 갖고 싶다, 저걸 가지고 싶다라는 그 욕망이 진짜 내가 원해서가 아니고 바로 광고 같은 데서 주입당한 거, 그런 걸 수 있다는 거야. 이제 그 얘기를 하면서 이 사람이 얘기하고 있는 거죠. 뭐라고? 저는요, 카피라이터 출신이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스스로의 욕망이 아닌 욕망을 주입하는 기술을 갖고 있어요. 제가요, 카피라이터 출신이기 때문에 그거 잘 알고 있어요. 당신이 가지고 있는 그 욕망, 그 욕망이 사실은 주입된 걸 수도 있다는 거예요. 당신 진짜 원하는 게 아닐 수 있다는 거라는 걸요. 자, 이렇게 말하니까 어때요? 좀 더 설득력이 높아지죠. 이 사람이 그런 거 해봤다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직업적인 전문성이 있으니까 이 사람의 말이 지금 설득력이 있는 거잖아. 아, 내가 가진 욕망이 진짜 내가 원해서 가진 욕망이 아닐 수도 있겠구나라는 게 납득이 되죠. 그렇죠?
자, 그러니까 이게 인성적 설득이 되는 거야. 이런 차를 몰아라, 이런 코트를 입어라, 이런 집에서 살아라. 사람들이 어떤 것을 굉장히 강렬하게 원하게 될 때는 그게 스스로의 욕망이 아닐 수도 있어요. 주입할 수, 주입당한 걸 수도 있어요. 여러분 주입당한 거예요. 그래서 자, 저는 그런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해봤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이 그렇게 막 갖고 싶다, 바꾸고 싶다 이런 욕망이 들 때 만다꼬를 되새겨 보기를 권하는 겁니다. 왜냐? 정말 자신이 원하는 것인지 한번 다시 생각을 해보세요. 그래서 뭔가를 굉장히 갖고 싶어질 때 만다꼬라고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보면 이게 정말로 내가 그것을 원하는 걸까? 아니면 어떤 기술에 휘둘려서 내가 잠시 내가 갖고 싶다라고 착각하는 건지 정말 그것에 대해서 생각할 시간을 벌 수 있죠. 라고 얘기를 하죠. 자, 어쨌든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런 전문성을 가지고 얘기했으니까 인성적 설득 전략. 자, 그럼 옆에 볼게요. 자, 이끌기를 보시면 설득하는 말을 들을 때는 내용이 논리적으로 타당한지와 감성적으로 마음을 움직이는지도 중요하지만 위에는 이제 이성적 설득이고 여기는 감성적 설득이죠. 하지만 누가 이야기하고 있는가도 중요합니다. 이게 바로 이 인성적 설득이죠. 말하는 이가 주제, 주제에 관한 전문가라면 우리가 믿을 수가 있는 거랍니다. 그래서 인성적 설득이 중요하다. 어, 뭐 티엠아이지만 이제 아리스토텔레스가 이 세 가지를 분리했다고 했잖아요. 아리스토텔레스는 이 인성적 설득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자, 그럼 거기 밑에 여자애가 말하고 있는 부분이죠. 거기에 답을 한번 우리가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여자의 답을 보시면 뭐라고 합니까? 말하는 이가 자신의 직업적인 전문성을 바탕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신뢰감이 높아지고 있다. 자, 이게 다 인성적 설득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죠. 직업적인 전문성. 또 그리고 어때? 말하는 사람 자체가 굉장히 건강한 인생관을 가지고 있는 것 같잖아. 그리고 굉장히 침착한 태도로 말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더욱더 믿을 수가 있어. 믿을 수가 있어. 이거 다 뭐라고? 이것이 다 인성적 설득 전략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에서 알아본 설득 전략 외에 이 강연에서 설득력을 더하는 요소나 부분을 더 찾아보자. 띠롱 보시면, 자, 이거는 굳이 이 강연뿐 아니라 다른 강연에서도 우리가 강연이라는 것을 들을 때 어떻게 하면 설득력을 높일 수 있느냐와 관련된 내용이에요. 자, 볼까요? 말하는 사람이 굉장히 분명하면서도 아주 당당한 어투가 가지고 있다면 굉장히 신뢰감과 안정감을 주겠죠. 앞에서 말을 하는데 제가요 사실은요 아, 떨리는데 막 이런 식으로 하면 어때? 뭐야 저 사람 믿을 수가 없는데 이렇게 되죠. 하지만 여러분들 앞에서 강연하는 사람이 여러분 이걸 믿어야 합니다. 저를 따라 믿고 따라오세요. 막 이런 식으로 하면 어때요? 당당한 말투, 우와 진짜 믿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신뢰감을 주게 되죠. 또 마, 그리고 이제 또 말하는 사람이 듣는 이와 골고루 눈을 맞춰야겠죠. 자, 예를 들어서 말하는 사람이 듣고 있는 사람이 여러 명인데 이 중에서 한 명하고만 눈을 맞추고 또 생각해봐. 그럼 나머지 사람들은 어떻게 느끼겠어? 뭐 하는 거야? 두 사람이서 지금 뭐 사인 주고받는 거야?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 집중이 안 되지. <laughs> 자, 그런데 이 사람이 골고루 여기 강연자들하고 골고루 눈을 이렇게 싹 주고받으면서 싹 주고받으면서 우리가 이야기를 하게 되면 아주 좀 더 강연에 집중을 할 수가 있고 신뢰감이 높아지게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말하는 사람 자체가 어떻게 한다는 거야? 강연 내용이 굉장히 어울리는 손짓과 몸짓을 사용해서 여기서는 뭐였지? 이렇게 쥐어박았다니까 엥! 막 이런 식으로 했죠. 그러니까 비언어적인 표현을 적절하게 사용을 하게 되면 강연 분위기가 좀 더 자연스럽게 된다. 또 우리가 만다꼬를 설명할 때 썼던 시각자료 있죠. 그러니까 적절한 시각자료를 써야 우리가 설득력을 높일 수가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당당한 말투, 눈을 골고루 맞춘다는 거. 그리고 적절한 비언어적인 표현, 손짓과 몸짓, 그리고 적절한 시각자료를 쓰면 설득력을 높일 수 있다라는 내용이었네요. 자, 그리고 이 글의 타당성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그 생각을 해볼 수 있다는 거예요. 뭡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남의 눈을 많이 의식한다는 것은 타당한다고 생각해? 자, 사람들이 남의 눈을 의식해서 차를 바꿨다는 얘기는 지나치게 특수한 사례가 아닐까? 자, 이거 뭐였습니까? 사람들이 요 지나치게 어땠습니까? 남의 눈을 의식한다라고 하면서 예를 들었었죠. 자, 남의 눈을 의식해서 이제 사택에 뭐 예를 들었었지. 갖고 사택에서 어쩌나 그랬어. 이제 그 보너스가 돈이 올라갈 때마다 차가 착착착 바뀐다고 했었죠. 그걸 보니까, 그런 사례를 보니까, 그런 구체적인 사례를 보니까 어떤다고 일반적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남의 눈을 너무 많이 의식하더라라고 하는 일반적인 내용으로 갔죠. 그럼 이거 논증 방식 뭐야? 구체적인 것에서 일반적인 것으로 갔으니까 바로 귀납의 방식이 쓰인 거죠. 귀납의 방식에서 타당성을 의심해 보려면 어떻게 한다는 거야? 자, 이 예가, 얘가 지금 몇 개 들지 않았는데 그걸 가지고 성급하게 일반화 내린 게 아니야? 어, 라고 할 수가 있죠. 다른 게 있을 수 있잖아! 라는 식으로 우리가 이제 어, 논리성을 의심해 볼 수 있죠. 타당성을 의심해 볼 수가 있다는 거야. 지금 그거에 관련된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볼 수 있다는 거지. 우리나라 사람들이 남의 눈을 많이 의식한다는 주장에 근거가 약하다. 몇 가지밖에 안 들었잖아. 구체적인 사례. 이렇게 어, 우리가 타당성 질문 던질 수 있고, 그리고 사택에 사는 사람들이 남의 눈을 의식해서 차를 바꿨다는 것은 일반적인 사례로 볼 수 없는 아주 특별한 사례일 뿐이야. 이거 아주 특수한 사례지. 이걸 가지고 성급하게 너 일반화 내린 거 아니야. 이렇게 또 타당성을 의심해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자체 이제 문구에다가 우리가 딴지를 걸 수도 있어. 뭐냐? 좁은 땅덩어리에 라고 했는데 좁다는 게 구체적으로 얼마나 좁은 거야? 어, 십 센티미터가 좁은 거야? 이십 센티미터인 거야? 삼십 센티미터인 거야? 이렇게 알 수가 있죠. 구체적으로 어디 얼만큼이 좁은 거야? 안 나와 있죠. 자, 그리고 사람이 너무 많아서 많다라는 게 구체적으로 얼마가 많은 거야? 백 명이 많은 거야? 이백 명이 많은 거야? 오백 명이 많은 거야? 구체적인 수치가 나타나지 않잖아. 자, 그래서 근거가 부족해 라고 얘기할 수가 있다는 거야. 아시겠죠? 좁다는 게 어느 정도가 좁은 거야? 많다는 게 어느 정도가 많은 거야? 이걸 구체적으로 말해주지 않았잖아. 그러니까 나 그거 모르겠어. 타당하지가 않은 것 같은데 근거가, 이렇게 말할 수가 있다는 거야. 아시겠습니까? 자, 그럼 우리 여기까지 하면은 놀랍게도 다 끝냈다는 놀라운 소식을 전하게 되네요. <laughs> 자, 그러면 여기 이어서 우리 뭐 하면 되겠니? 이제 다음 시간에는 여기 관련된 이제 문제를 푸는 시간을 가지면 되겠죠? 다음 시간에 우리 문제풀이 시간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안녕!